오늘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게 마지막 유언서 같은 편지를 쓰게 되죠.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오늘 말씀의 전체 주제입니다. 내가 배운 것 안에 거하고 배운 것 계속 배우고 그 배운 것을 너희 삶 속에 실천하라는, 적용하라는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는 세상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사는 세상도 점점 더 악해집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13절, 12절에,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악한 사람과 속이는 자는 중단하는 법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폭주합니다. 그래서 점점 더 악해지죠. 어떻게 악해지냐면 악을 공부해서 악해져요. 악을 연구해서 악을 계속, 그래서 악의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들의 속이는 자, 악한 자들의 전공이 뭐냐면 속이거나 속거나. 그러니까 세상이 난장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을 지키고 견뎌내려면 우리도 배우거나 끊임없이 공부해서 내 삶을 지켜낼 수 있는 진리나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성경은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성경이라고. 그럼 오늘 말씀에 그 성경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디모데 후서는 이미 이게 편지이지 않습니까? 이전에 성경을 배우라, 성경 안에 거하라, 성경의 말씀을 실행하라 라고 말했을 때 그 성경은 뭐였을까요? 모세오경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오경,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모세오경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었던 성경이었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제 이 시대는 신약의 성경까지 다 포함해서 성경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구약의 모세오경은 중요한 주제를 담고 있어요. 출애굽도 있고 창세기, 세상이 어떻게 시작했는지에 대한 말씀이 있지만 사실은 그 모든 성경 안에는 공통된 메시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지요. 그것은 바로 오실 메시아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오실 메시아.
여러분, 세상이 점점 악해지고 악을 연습하고 공부해서 예수 믿는 사람을 끊임없이 핍박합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저와 여러분도 반대급부가 있어야 돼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공부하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내 삶 속에 적용해야 살아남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좀 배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배워야 되고 익숙해져야 되고 그것을 삶 속에 실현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완전한 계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전한 계시라는 말은 더할 필요도 없고 뺄 필요도 없어요. 완벽하게 계시해 주셨어요. 여러분, 요즘 많은 신흥 이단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이단들의 여러 가지 특징 중에 신비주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기 교주를 신격화시키는 것도 있고. 그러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자기가 계시를 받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은 아, 저 사람이 꿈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 꿈에 하나님께서 이러저러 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성경에 그런 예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가장, 가장 강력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이 자기 계시를 강조하는 사람은 성경의 계시를 무시합니다. 이게 문제예요. 성경은 완벽한 계시인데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모든 내용, 하나님이 드러내고자 하는 모든 내용을 이미 성경에 다 담았다라는 게 신앙의 고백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자기 계시를, 내가 계시를 받았다, 이런 말하는 사람은 두 가지 이유입니다. 성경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더한다. 성경이 필요 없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뺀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성경을 훼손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을 훼손한다는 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계시를 다 담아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성경의 계시를 무시했다는 것은 성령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들은 자기 숭배하는 자와 동일해요. 자기 계시를 강조하는 모든 사람은 두 가지 결론을 내게 됩니다. 결국 자기가 신격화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자기 자신을 두렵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기 계시를 강조하는 사람을 보면요, 그 사람을 다 교인들이 두려워해요. 여러분, 사람은 두려워할 대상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담임 목사가 두려우세요? 두렵지 않잖아요. 좀 만만해 보여야 돼요. <laughs> 저 사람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구나. 저희 가정에도 저런 문제가 있구나. <laughs> 저분도 우리와 똑같이 사람의 본성을 가지고 끊임없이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고 노력해서 또 안 되는가 보구나. 이런 측은한 마음도 있고, 그래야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죠. 여러분, 이런 모습처럼 그래서 자기 계시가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성경관이 도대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혹독하고 혼탁하고 악이 점점 만연해 가지요. 그리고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몰라요. 세상에 수많은 지식의 홍수 속에 살아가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이 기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이 힘든 이유는 딱 그렇습니다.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러죠. 모든 것들을 다 상대화시킵니다. 그러니 혼탁하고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 거예요. 절대적인 건 없다고 말하니까. 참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사실 그 안에 사단의 아주 엄청난 함정이 담겨져 있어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죠. 이 세상은 결정장애에 빠져버렸어요. 뭐가 옳은지 그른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 세상을 보세요. 절대 진리가 없다고 말하니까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 결정장애가 생겼어요. 그 결정장애가 생긴 이유가 뭐라고요? 우유부단함 때문에 생긴 게 아니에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동성애 문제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동성애 문제가 선천적이다 후천적이다, 이건 두 번째 문제예요. 동성애를 교회가 받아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어디까지 받아줘야 되냐, 그들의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마, 이건 두 번째 문제예요. 성경이 말하는 동성애 첫 번째 기준은 뭡니까? 동성애는 죄다. 여기서부터 시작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걸 빼버리고 문제를 다루니까 그 수많은 혼란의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동성애는 죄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다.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느냐, 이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돼. 여러분, 여기서부터 시작돼야 기준이 되고 그 다음에 문제가 풀리게 돼 있어요. 바로 그것이 오늘 성경의 성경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율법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율법을 지켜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것 차원에 떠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율법은 가장 큰 기준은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율법의 기준은, 목적은 무엇일까요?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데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되었지요. 그들이 무엇으로 통하여 출애굽했습니까? 문설주에 발려진 어린 양의 피로, 유월절을 통하여 그들이 구원받은 거예요. 출애굽, 엑소더스 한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대속의 어린 양의 피의 대가 지불을 통해서 구원받았어요. 그 구원받은 백성을 홍해를 건넜지요. 자기의 노력으로 건넌 게 아닙니다. 되돌아갈 수 없어요. 다시 나 돌아갈래 해서 돌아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 하나님의 은총으로 건넌 홍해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이미 홍해를 건넜습니다. 할렐루야. 돌아갈 수 없어요. 자기가 노조 건너서 건넌 사람 이외에는, 자기가 헤엄쳐서 건넌 사람 이외에는 건널 수가 없어요. 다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 다 모아놓고 하나님이 선물을 하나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율법이었어요. 율법. 십계명을 주시게 되죠. 여러분, 십계명을 주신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계명을 지키다가 완벽하게 지킬 수 없음을 알고 너희들은 죄인임을 알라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알라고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을 다 완벽하게 지키라고 주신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왜요? 율법을 못 지켰을 때 지킬 수 있는 제사법을 하나님이 이미 다 마련해 놓으셨어요. 율법을 나는 완벽하게 지켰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다니까요. 그게 율법주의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율법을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안 된다는 사실을 날마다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결론이 이렇게 내려야 합니다. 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구나. 우리는 죄인이 맞구나. 이걸 깨달는 거예요. 두 번째 목적이 있습니다. 율법을 주신 목적은 우리 좋으라고 주신 거예요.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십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이 좋아집니까? 우리가 좋아집니까? 우리가 좋아져요. 하나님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더 좋아질 필요가 없어요. 완벽한 신이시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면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를 지키면 우리가 유익돼요. 그래서 율법은 바로 그런 관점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에 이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성경의 관점은 무엇입니까? 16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참 놀라운 사실은 저는 성경을 여러분보다 많이 읽고 연구하잖아요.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야, 성경은 저자가 한 분이시라는 걸 점점 깨달아요. 이유가 뭐냐면 이때는 이런 말하고 저때는 저런 말하고 한 게 없어요. 모든 성경이 쭉 이어집니다. 그리고 같은 주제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주제가 명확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구약은 오실 메시아, 신약은 오신 메시아. 이 성경을 합쳐서 한 단어를 찾아낸다면 예수 그리스도. 아주 주제가 명확합니다. 제가 지금 요한복음 강해를 하고 있지만 요한복음 강해를 마치는 순간에 저는 창세기를 거의 3년, 4년에 걸쳐서 우리 주일날 강해 설교를 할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그 구약의 창세기, 구약의 대표적인 성경이 창세기지 않습니까? 그 창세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계시되어 있는가? 그걸 찾아내는 설교를 제가 3년 내내 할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그렇게 잘게 쪼개면 성경을 다양하게 공부할 기회가 없잖아요. <laughs> 그런 분이 계세요. 그분은 아직 성경을 다 읽지 않아서 그래요. 성경 전체를 보면 다 한 가지 주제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 어디를 읽어도 상관없어요. 그 성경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내면 그 성경을 읽어낸 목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의 저자는 한 분이시고 그 성경의 저자가 일관된 한 가지 주제를 다룬 이유가 있어요. 이 성경은 영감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쉬운 말로 말하면 성령의 주도하심으로 쓰여진 글이에요. 사람이 편지를 썼어요. 사람이 대필했어요. 여러 가지 상황이 달라요. 시대가 달라요. 환경이 다릅니다. 그리고 저자가 달라요. 사람이 썼어요. 그러나 그 저자와 시대와 환경과 사건을 다 성령님이 동원하셔서 한 가지 주제를 다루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 안에는 놀라운 전제가 있어요. 우리가 내 안에 성령이 없는 사람이 성경을 읽으면 읽혀지지가 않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중세 교부들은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나를 읽는다라는 아주 멋진 말을 했어요. 아, 여러분 얼굴 보니까 별 감동이 없어요. <laughs> 내가 성경을 읽는 게 아니라 성경이 나를 읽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성령이 있어야, 성령님이 계셔야만 그 계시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교인들 가운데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성경이 안 들리는 교인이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 안에 성령님이 안 계시니. 여러분, 이게 제 새벽에 이런 단어를 써서 참 죄송하지만 이게 미칠 노릇이랍니다. 미칠 노릇. 교회는 그렇게 오래 다녔어요. 근데 성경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그 말씀에 감동도 없고 이해도 안 되고 받아들여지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그 안에 성령님이 안 계시니까요. 이 성경은 성령으로 영감으로 쓰여졌습니다. 성령님의 주도하심으로 쓰여진 일관된 주제입니다. 이건 계시예요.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드러내셔야만 우리가 그걸 들리고 깨닫고 적용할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느 날 성경이 들린다면 참 성경 속에 드러난 예수님이 너무 좋다, 이 말씀대로 살아보고 싶다라는 거룩한 충동을 느껴보았다면 여러분은 성령이 있는 사람이 맞습니다. 근데 이런 경험이 전혀 없다면 심각한 일이에요. 심각한 일입니다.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가르침과 이런 내용이 쭉 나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됩니다. 얼마 전에 감독들이 이렇게 나와서 토크하는 내용을 들었어요. 여러분, 감독이라는 것은 영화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인생과 시대상을 담아야 돼요. 그러니 얼마나 많은 시나리오에 대해서 해박하고 사람의 인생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 관찰력과 통찰력이 있어야만 감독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토크를 하는데 감독의 세계에서 반드시 읽어야 되는 책이 한 가지 있답니다. 그게 뭘까요? 그들이 아는 얘기예요. 성경이랍니다. 놀랍죠? 여러분, 그들이 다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근데 사람의 인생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을 다루는 그 영화를 찍어내려면 반드시 성경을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는 모든 삶의 인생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두 가지 의미에서 중요해요. 첫째는 구원의 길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있어요. 인생의 모든 사례가 다 담겨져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야, 이게 2000여 년 전에 쓰여진 서신서인데 오늘 우리의 삶에 펼쳐진 모든 문제를 다 담고 있어요. 문제를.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담고 있어요. 저는 이 건축 과정 중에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수많은 돌발 상황이, 이런 교회 건축이나 인생이나 똑같습니다. 변수가 생겨요. 이 변수라는 것은 내가 예측하지 못했던 돌발 변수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느 날 질병이 찾아오고 내가 예측하지 못했던 가정의 파탄이 찾아오고, 이런 문제들이 우리 인생에 찾아온단 말이에요. 우리 교회 건축 과정도 얼마나 많은 변수와 돌발 상황이 생겼는지 몰라요.
참 놀라운 사실은요, 새벽 기도가 저의 영성을 지켜냈어요. 여러분, 제가 우리 부목사님들에게 설교를 맡겨도 돼요. 얼마든지 잘하세요. 근데 왜 담임 목사가 이렇게 설교를 붙들고 있냐면 여러분 눈치 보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저 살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벌어지는 삶의 상황 속에서 놀라운 사실은 그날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이 그날 성경 설교, 새벽 설교 속에 담겨져 있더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 제가 <laughs> 살기 위해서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나누고 적용하고 선포하니까 제가 먼저 적용해야죠. 그래서 깨닫는 게 있습니다. 성경은 살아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내 삶에 정확하게 적용되어지고 내 삶의 문제에 해결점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구원의 길이 성경에 있음을 믿으십니까? 성경을 날마다 큐티하고 묵상하세요. 여러분의 삶의 지혜와 세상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을 갖기를 원하십니까? 성경을 보세요. 오늘 삶의 문제로 전전긍긍하면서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기를 원하세요? 성경을 읽으세요. 오늘 여러분의 문제도 다 기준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가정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내 자녀가 공부 잘하는가 못하는가, 이러면 여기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이 자녀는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이런 기준에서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 자녀에 대한 두려움과 근심이 사라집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죠. 하나님, 이건 당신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이러면서 문제가 풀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저희 아이에게 주신 고유한 은사와 재능을 개발할 수 있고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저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주세요. 여기서부터 우리 근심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유로워지죠. 그 아이가 마음껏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겠죠. 가난하고 부하고 상관없어요. 그 아이가 대학 가고 못 가고 상관없어요. 제가 얼마 전에 동창회 명부를 받아봤는데요. 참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여러분, 제가 경동고등학교 나왔거든요. 서울의 5대 공립이라고 말하는 그런 좋은 학교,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근데 제가 깨달은 게요, 거기서 공부 잘하고 그때 1, 2등 하던 아이들이 잘 나갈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나중에 명부를 쭉 보니까 누가 요즘 잘 나가는가 봤더니 가장 개판으로 놀았던 아이들, 공부를 안 하고 진짜 놀았던 아이들, 그리고 대인관계가 좋았던 아이들이요, 지금 54살이 되어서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걔들이 세상에서 잘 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편견을 버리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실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그 아이들의 미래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또 온전하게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온전하게 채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성령 안에는 성령님의 감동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경을, 오늘 결론입니다. 성경을 바로 읽는 사람은 마지막 한 가지 거룩한 선물을 주십니다. 그 성경대로 살아보고자 하는 거룩한 충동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게 성령님의 놀라운 선물이에요. 여러분, 오늘 주신 이 말씀 안에서 구원에 이르는 이 지혜의 말씀을 붙들고 혹시 헷갈리거들랑 다시 성경을 보세요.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 안에 구원이 있다는 사실 아시고 세상을 꿰뚫어 감독도 읽는다는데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안 읽습니까? 그리고 성령이 있는 사람만 이걸 깨달아지고 감동이 되고 살아본다는 거예요. 왜? 이건 계시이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나를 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활살을 통하여 당신을 계시해 주시죠. 그 계시의 음성에 따라 하루하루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적합하고 좋은 길로 오늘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느낌과 깨달은 점을 적어보시고 해야 될 것 한 가지와 하지 말아야 될 것 한 가지를 적어보시고 이 말씀대로 사는 하루가 되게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